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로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알겠지만 저 혼자 여행을 떠납니다. 어디로? 오사카로! 네, 그래서요. 오늘은 오사카 가기 전날이고요. 제가 일하는 아카데미가 오 주차 때는 레슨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당직 서듯이 나눠서 휴가를 받아요. 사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렇게 휴무를 받아가지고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이제 언니랑 어디 여행 가고 이런 거를 많이 해서 그런지 이제 한 일 년 가까이 아무 데도 안 가고 막 이러면은 몸이 막 근질근질하고 어디 가고 싶어지고 막 그래요. 이번에 받은 삼 일 휴가 동안 어디를 놀러 갈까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간단하게 놀다 오기 좋은 일본 오사카로 정했고요. 완전 어릴 때 고등학교 때 두 번 정도 오사카를 갔다 왔었는데 영상도 있어요. 저 완전 풋풋할 때 열여덟 살 때 갔다 온 오사카 영상도 있거든요. 오랜만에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가고 싶고 휴가를 받자마자 바로 일본 비행기를 예약을 했거든요. 막 제일 싼 거 찾아서 예약을 해가지고 취소도 안 돼요. 내일 아침 여덟 시 비행기고요. 그래서 아 뭔가 이제 혼자 가는 여행이라는 게 조금 딸리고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말했는데 저 지금은 십오 분째 말하고 있거든요. 이게 과연 인트로에 몇 분이 들어갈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 예상컨대 지금 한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대 거의 이 분 이제 넘을랑 말랑 하는 정도에서 이제 내일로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 초파랑 도마뱀들은 잘 지내고 있고, 그리고 제가 자랑할 거 보이시나요? 짜자잔! 보이세요? 이렇게 보시면 동영상 찍힌답니다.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죠? 그래서 이번에 혼자 여행 가서 이걸로 사진 겁나 찍고 동영상 겁나 찍으려고요. 부터 이거 자랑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사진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보셨죠? 감성 쩔죠? 대박이죠? 이 여행 미리 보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이 새벽에 화장도 했답니다. 대박이죠? 그냥 가보겠습니다. 다 왔어! 아빠 고마워. 아빠. <laughs> 나 호로록 간다.
응.
아빠 나 간다.
어, 잘 갔다 와.
인사해줘. 안녕. 아빠 안녕. 어떡해! 아빠 나 갈게! 공항 냄새가 아주 좋구만. 혼자 가서 엄청 호들갑 못해서 그건 좀 아쉽다. 아빠 들어가서 뭐 먹고 싶어요. 배고파요. 그리고 생각보다 혼자 다니는 사람이 많아. 항상 친구들이랑 다닐 때는 혼자 다니는 사람들 막 잘 안 보게 됐는데 내가 혼자 오니까 약간 보게 되는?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코스메틱 필요 없고 액세서리 필요 없고 먹을 거. 치킨 브리또 하나랑 제로 콜라 하나 할게요.
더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감사합니다. 결제 완료됐고요. 오 번으로 준비해 드릴 겁니다.
됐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야코지마로 출발 예정인 진에어 삼오칠 편 탑승 중이오니 고객님께.
To prevent the spread of animal infectious diseases and plant pests, bringing ham, sausages, fruits or
아, 반팔 반바지 입길 잘했다. 낮에는 덥고 뭔가 밤엔 추울 것 같아.
走行中はお近くのつり革、手すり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
일단 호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바역으로 가야 되거든요. 일단 난바역 도착. 사람이 진짜 많네요. 호텔 갔다가 밥 먹으러 야끼니쿠집을 갈 거고, 일단 난바역에서 걸어서 십삼 분 정도 걸리거든요. 전 걸음이 느리니까 한 이십 분 걸릴 거예요. 아, 난 저 그 일본 특유 감성의 자판기가 너무 좋아. 그리고 오늘 액션캠을 챙겨오기 아주 잘했어요. 보고 있으면 너무 아파 아파 아파. 아파 호텔이 보여가지고 갑자기 투애니원 아파가 부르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 웃겨. <laughs> 혼자라서 말 잘 못하겠어요. 길이 여기가 맞나? 저 아파 찍으려고 내가 길도 안 봤어. 호텔 트렌드. 호텔 트렌드.
Thank you.
엄청 친절하시다. 나 완전 짧은 영어로 영어했어. 이제 야끼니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 분이세요?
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프리미엄은 뭐가 나와요?
이거 프리미엄은 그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다 무한리필의 가격이고요.
아, 그래요?
네, 만약에 이걸 시키면 이쪽 면부터 제일 뒷면까지 다 무제한으로 그 선택해서 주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일단 프리미엄 이거로 해주시고 생맥주 주세요.
네. 네. 생맥주 한 잔.
네.
네.
이렇게 주문을 할 수가 있어. 엄청 신기해. 돼지 혀도 먹어보자. 아, 좋다. 우섭이랑 돼지 혀.
잘 먹겠습니다. 무슨 소스지? 음. 소스 뭐지? 왜 이렇게 맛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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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져. 우설 하나, 돼지 혀 하나, 모둠 한 판 다 먹고 지금 또 우설을 시켰고요. 생맥주 두 잔 먹었더니 좀 취하는 것 같아. 힘들은데? 나마비루 히토츠 오네가이시마스를 진짜 열심히 연습했는데 직원분이 한국인이셔가지고 쓸 일이 없었죠. 수달 카페는 웨이팅이 좀 있다 그래가지고 두 시 오픈일 때 오픈런 해야 된대요. 내가 계획한 대로 잘 되고 있어. 다 먹었고 계산할 시간 얼마일까요? 구천오백구십이 엔이에요. 아, 좀 쉬고 싶다. <laughs> 배부르니까 쉬고 싶네. 아, 약간 눈 풀렸다 지금. 취했다 눈. 눈 좀 취했다. 혼자 십만 원치 먹은 사람.
한 시간에 이십사만 원, 여덟 시간
ふきふき。はい、ふきふき、ふきふきは、ふきふき、ふきふき。かいちゃん、ふきふき。
음, 물 묻으니까 느낌이 다르네.
麦。 Yes. And komugi and waiting.
高いの。はい。실내 마유게.
마유게. 어머머머. 엄청 부드러워요. 되게 생각보다 부드럽고. 근데 안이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 겉옷을 벗고 들어갔거든요? 더울까봐? 근데 안에가 추운 거예요. 그래서 한 사십 분부터 나가고 싶었어요. <laughs> 오십 분을 온전히 수달들이랑 놀게 해주시거든요? 근데 오십 분에 삼만 원이다 보니까 진짜 딱 수달만 보러 가는 거여서, 전 수달을 만져보고 싶어서 간 거긴 한데 애들이 나한테 안 오니까 억지로 만지기 좀 그런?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다? 지금은 백 년 된 카페를 가볼 겁니다. 근데 누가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나 혼자서도 찍으면 되니까. 팬케이크를 먹으라고 한 사람이 있고 푸딩을 먹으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푸딩이랑 팬케이크를 안 좋아해. 메뉴가 많은 줄 알았는데 많진 않네. 엄청 달아요.
お返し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단 마지막 목적지는 겐로쿠 스시 센니치마에점입니다. 스시집으로 안 가고 가차숲으로 왔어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다 가차라길래. 헉, 엘사 있다. 어머, 얘 귀엽다. 오빠루파. 아, 우리 언니가 이걸 뽑은 거구나. 내가 갖고 있는 베개는 털어서.
もう、あ、ないか、すごいな。でかいな。
함정이다. 삼백. 도박꾼. 오! 오! 미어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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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야, 그만하자. 영주야, 참아라. 참자, 영주야. 가자, 이제. 정신 차려! <laughs> 네 개나 뽑았다. 아, 얘가 망했어. 왜 너가 나오니? 오천 원이라는 거금을 태웠는데. 진짜 스시 먹으러 갑니다.
뭐야? 뭐야? 내가 나 아무 되는 거야.
이거 뭐? 이거 나가?
맥주가 제일 맛있다.
에? 어때? 뭐, 뭐, 빨리 먹어라. 어때? 오사카 식당 있다. 어, 어때? 어, 한국도 어때?
음.
나도 이거 뭔지 모르겠다.
음.
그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숙소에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집에 와버렸어. 저의 짐은 이미 여기다 놔줬대요. 와, 근데 진짜 좁다. 사람들이 좁다 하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좁네. 이 정도로 좁은지는 몰랐지. 야, 차영주, 너 오늘 고생했다. 너 진짜 혼자 오늘 잘 돌아다녔다. <laughs> 오, 침대 완전 푹신. 아파, 아파, 아파. 아, 문 닫고 고생한 나를 위해 침대에서 찰칵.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일 분이고요. 생각보다 이르게 귀가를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좀 오버페이스 했어요. 그래서 우선 이제 저만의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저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요. 오사카에서의 하루? 너무 쉬웠다. 근데 아까 스시 먹을 때는 조금 낯가려가지고 무서워서 막 이러면서 먹긴 했어요. 근데 옆에 분이 한국 분이셔가지고 그래서 말을 더 안 한 것도 있거든요. 내일은 아무래도 유니버셜을 오픈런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제 몸 컨디션 좀 보고, 지금 허리가 너무 아프고 무릎이랑 발이 좀 많이 아프거든요. 그럼 오늘 오사카에서의 하루 아주 잘 보냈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Hi! <laughs> 어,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너무 피곤한 상태예요. 이렇게 피곤할 수가 없어요. 자고 일어나는 게 힘들 만큼 이렇게 타이트하게 일정을 소화하는 게 맞나? 일단 가보자고. 자더라도 가서 자. 몰라. 일단 가. 가. 가! 아, 가기 전에 편의점에서 뭐 하나 사 먹고 싶은데. 우선 지하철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설마. 어, 인기 많다. 그래야 나중에 저, 저녁 때
근데 나 놀이기구 별로 안 타고 싶은데. 이럴 거면 왜 왔어? 안 탈 거면 구만 원 내고 왜 왔어? 재밌겠는데? 아, 방금 놀이기구 이렇게 왔다 갔어. 방금 안 타고 싶다 했는데 타고 싶어졌어.
나 간다, 싱글라이더. 나 근데 탈 수 있을까 이거? 무서우면 어떡해? 무서워서 어떡해? 저 무서울 것 같아서 빠꾸 쳤어요. <laughs> 저는 심장 떨어지는 느낌이 너무 싫고요. 무서워요. 쥬라기 월드 먼저. 내가 타고 싶었던 거. 저것도 재밌는데. 일단 저걸 먼저 타볼까 해요. 와, 오랜만에 타. 무서워. 어떡해. 아니? 나 탈 수 있어. 난 강하니까. 저 잘 타고 올게요. 나는 쫄보다. 어, 눈물이 찔끔 났어요. 굉장히 무서워서 눈을 감고 탔고요. 아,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긴 한데 무섭네. 어릴 때는 재밌기만 했던 것 같은데 진짜 이제 무서워서 못하겠다. 와. 제로콜라가 맛이 좀 달라, 한국 거랑. 빨리 닌텐도 월드 그냥 훑고 해리포터 빨리 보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비 곧 엄청 올 것 같아. 큰일 났어. 비가. <laughs> 잠을 못 자서 생긴 일. 토날 것 같고 어지럽고 죽을 것 같다. 해리포터도 잠깐 멈췄었거든요. 나의 두 시간 웨이팅이 그렇게 허무하게 끝났어. 근데 한 번 더 타기에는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빨리 집 가려고 뛰어가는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죽다 살아난 영주입니다. 편의점도 저녁 시간에 가면 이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팔거든요. 얘는 치킨 맛이고 얘는 참치 마요, 얘는 삶은 계란 주먹밥 오니기리, 만만한 레몬맛 맥주를 사왔습니다. 나보고 스무 살 넘냐고 민증 검사했다? 원래 외국인들 잘 안 하는데, 아, 내가 오늘 좀 아플 수 있겠다 약간 이런 걸 예상했어요. 아침 일어나서부터. 근데 와, 비까지 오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일본 여행 왔을 때 한 번도 비가 안 온 적이 없어요. 꼭 한 번씩은 비가 왔어. 그래갖고 아까 유니버셜에서는 와, 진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하고 바로 비 맞으면서 겁나 뛰어가지고 지하철 탔어. 그래도 맑을 때 칠면조 다리 먹어서 다행이지 다른 사람들은 비 맞으면서 그거 먹고 있더라고요.
아, 미소라멘이 국물이 진짜 맛있다. 그럼 저는 혼자 여유를 좀 즐기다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망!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열 시고요. 체크아웃 시간입니다. 짐도 다 쌌고요. 일단 체크아웃하고 오니기리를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짜자잔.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도착했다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뜨겁겠다.
なんでお前にこの方って言ってたじゃん。
<laughs> 김국인데 김국?
ちょうだい。
맛있는데? 사람 엄청 많다. 일찍 오길 잘했어. 맛있군. 사람 완전 많아졌죠? 근데 조금 부끄러웠거든요? 왜냐면 제가 제일 빨리 먹었어요. 근데 물론 난 혼자고 난 두 개밖에 안 시켰으니까 물론 제일 빨리 먹는 게 맞긴 한데 약간 민망한 거예요. 근데 옆에 분 살짝 보니까 다 드셨더라고. 그래가지고 옆에 분 계산할 때 이렇게 슬쩍 들고 <laughs> 계산하고 나왔어. 젤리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사볼까 해요. 이거 요구르트 맛일 것 같고 막판에 곤약 젤리 사이다 맛이 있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아, 일단 돈을 빼놔야 되는데? 간사이 공항 가는 데까지 구백칠십 엔이에요. 그거 딱 남기고 나머지 다 쓸 거야. 지금 저한테는 이천 엔과 여기 짤짤이들이 남아있거든요.
음. 좀 더 둘러보고 가챠샵으로 가보겠습니다. 도톤보리 쪽 가는 중인데 열두 시라 그런지 사람 진짜 많다. 낮이라 그런가? 코끼리. 또 코끼리야. 짜증나. 아이씨, 짜증나. <laughs> 코끼리만 세 마리 뽑은 사람 어떻네. 아, 바보다. 여러분, 이렇게 도박은 위험합니다. 저처럼 이러지 마세요. 첫 번째 거 악어 나와서 고슴도치 나와라 하고 한 번 더 했는데 코끼리 나오고 제발 고슴도치 하고 했는데 또 코끼리 나왔어요. 이 정도면 코끼리랑 뭐가 있는 거죠? 코끼리만 세 마리 있고요. 악어 한 마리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저기에 고슴도치 없음. 고슴도치 없는 것 같음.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래도 맛있어. 타코야끼는 어딜 가도 평타는 치는 것 같아. 다 먹고 지금 나와서 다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제가 체크아웃 하면서 짐을 맡겨가지고 아, 막상 가려니까 또 아쉽네. 더 있고 싶다 갑자기.
네, 수납할 수 없는 큰 짐은 좌석 위 기내 선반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여행에는 운 좋게 다 창가자리.
음료수나 깨지기 쉬운 뒤 움직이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현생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바 위로 올라가시면 파손될
안녕. 흐, 와버렸어요. 한국으로. 다시 현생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게 좀 슬프네요. 저의 혼여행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최대한 많이 찍어본다고 찍어봤는데 괜찮게 보셨나요? 너무 오랜만에 찍는 거여서 좀 어색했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